똑같이 지엑스라는 자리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으니까 이 경우는 몇 갈래 나오더라?
두 갈래.
아니죠. 최종적으로.
세 갈래.
최종적으로 세 갈래죠. 그죠?
네.
최종적으로 세 갈래죠. 그러고 물론 맨 끝에 괴로움이 하나가 더 남긴 남았어요. 이거 다 정리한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?
그려야
그려야 돼요. 그려야 돼요. 그려야 되는데 그거는 뭐 차분히 하면서 뭐 개별 질문을 하든 뭐 그건 알아서 하시고요. 어, 나한테 질문을 해도 되고 이거 정리하라는 거죠.
네.
그럼 이것도 구간이 나오겠죠, 그렇죠?
네.
구간별로 나온 거 정리해 주면 된다 이거죠. 요거 범위 어떻게 되죠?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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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운데 마이너스 x 될 거고 마이너스 일 영이니까 어디하고 어디 사오겠어요?
영보다 큰.
영하고 일 사이 나오겠죠?
마이너스
네.
등호 신경 쓰지 마시고 여기를 최종적으로 x 하면 영하고 일 사이가 나오겠죠? 그죠?
네.
그죠? 네. 여기는요.
일.
각변에다가 이씩 더하면 여기는 일, 아, 여기 삼 되고 여기는 얼마 되겠어요? 이. 그럼 삼하고 이 반반 나누면 얼마 돼요? 일하고 이분의 삼.
이분의
그러면은 일하고 이분의 삼 사이 요거는 영하고 일 사이니까 요 그래프가 이어지겠네요.
네.
근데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돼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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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고 반드시 이렇게 이어지는 건 아니에요.
네.
여러분들 지금 프린트에서 이거 하나밖에 못 만났죠. 그쵸? 이게 이거랑 이어지는 경우도 있어요.
음.
그래도 놀라지 마시고요. 그래서 내가 알려주는 거야. 요게 영, 일 사이 맞아요?
네.
네.
그죠?
네.
이게 영, 일 사이 나와요. 이게 어디하고 어디 사나요? 일하고 이분의 삼 사이 나오죠. 그러면 이게 당연히 뭐하고 뭐 사이가 나와요. 정상이겠어요.
이분의 삼.
이분의 삼하고 삼 사이가 나오죠. 그쵸? 그거 걱정하지 마세요. 기가 똥이 차게 나옵니다. 아? 지금 무슨 얘기를 마무리를 해주려는 거냐면 지금 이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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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식 다 다르죠?
네.
네.
다르지만 이어져 있고 이어져 있죠.
네.
예, 이걸 꺾인 선 그래프 내지는 여기 뭐 첨점, 꺾임점이라고 그러거든요. 나중에 수투 가면 나오면 지그지그하게 할 텐데 원래 그래프 자체가 유에프오처럼 꺾이는 속성을 갖고 있는 애들을 가지고 섞어 만든 거예요. 합성은요. 어, 엄마 아버지 디엔에이 가지고 섞어서 니들이 나온 거란 말이야. 그러니까 잘 보면 아빠 특징, 엄마 특징 다 나온다니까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꺾어지면서 갑자기 꺾어지는 왜 그래프 그런 거 본 적 있나? 이렇게 꺾어지는 게 아니라 갑자기 이렇게 뚝 끊기는 그래프들. 그런 건 안 나온다는 거예요. 이어져요. 반드시 이어져요. 그러니까 이어진다는 걸 예상을 하고 일 번부터 오 번 중에 만약 이걸 그린 걸 찾아라 그러면 조금 더 쉽게 찾을 수 있어요. 내 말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?
네.
당연히 이어지는 거니까 기울기 위주로 문제를 찾으면 된다 이거야.
음.
에? 영, 일 사이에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인 놈, 이, 일하고 이분의 삼 사이에서는 기울기가 사인 놈. 알겠어요? 무슨 말인지? 어? 그럼 뭐 어떻게 되는 거야? 기울기를 이렇게 했다가 픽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갔다가 푹 이렇게 나와. 그러면 이렇게 여기 지금 화면에 안 잡히는데 예, 이런, 이런 식으로 하라는 얘기예요. 어떻게 된다고? 맨 끝에 반드시 이어져.
이어진. 이어진다.
걱정하지 마. 그러니까 뭐 위주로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중에서 골라잡아?
기울기.
기울기 위주로 일 번부터 오 번 중에 하나를 갖다가 어떻게 하면 된다? 찍어내면 된다는 거야. 이거는 찍는다고 그래가지고 모르는데 어느 놈이 정답일까요? 찍는 건 아니에요. 근거가 있어요. 이어져 있으니까 괜히 이어져 있는 함수칸 몇 컴마 몇에서 이어지는데 그걸 따지지 말라는 거야.
네.
그것만 안 따져도요, 일이 절반은 줄어요. 알겠죠?
네.
자, 마무리. 내가 그러니까 이거를 왜 강의를 안 했는지 알겠죠? 다른 거하고 연관성이 떨어진단 말이에요. 근데 학교 선생님들이 이 수업을 갖다 해주시면 내 입장에선 thank you예요. 왜냐하면은요, 여러분들 지금 모의고사의 방향이 나랑 이제 겨울방학 때문에 수원 들어가야 된단 말이죠. 그죠? 그럼 모의고사 내용하고 뭐 그때도 뭐 선행 잡겠지만 그냥 같이 할 거거든요. 그럼 거기서 꺾인 선 그래프 많이 나와요. 꺾인 선 그래프가 밥 먹듯이 나와요. 근데 꺾인 거 가지고 또 합성을 하는 거는 잘 안 나와요, 솔직히. 그러니까 이 문제는 일 학년 전용 문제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돼요. 일 학년 전용인데 어렵단 말이에요. 헷갈리고요. 한 가지 교훈은 있어요. Y로 보라는 거. 뭐 그런 건 중요해요. 그러니까 이 자리가 지엑스 이런 걸로는 나와요, 나중에도. 근데 꺾인 선 그래프를 가지고 다시 꺾인 선 그래프를 잡아라라는 거는 이 문제는 선생님 고등학교 다닐 때도 있었던 문제예요. 음, 그럼 보통 여기가 한 여섯 갈래로 나와요. 아, 그렇게 나와요. 그래놓고 밑에 유제 풀어본 거 여덟 갈래 이렇게 나왔던 것 같아요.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? 안 풀어 <laughs> 이래버렸다고. 예. 그래 되는 겁니다. 예, 녹화돼 있으니까 녹화돼 있는 거 참고해가지고 학교 프린트하고 비교해서 풀이하시면 되겠습니다.
네.
음.
네.